작계 팔공오일팔이 사십사 년 만에 출간됩니다. 이 책은 사십사 년 전 광주에서 어떤 자들이 군사작전을 통해 대한민국을 전복하려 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일 장 발단, 이 장 전개, 삼 장 철수, 사 장 수습의 단계로 전개되며 총 육십이 개 항목을 통해 사십사 년 전 광주 오일팔로 대한민국이 어떻게 유린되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. 그동안 출간된 오일팔 관련 도서들은 나무를 보는 시야였다고 한다면 이 책은 숲을 보는 폭넓은 시각에서 볼 수 있는 유일한 반공도서가 될 것입니다. 저자 정담은 유튜브 cofes 동반자와 cofes 정보 채널을 통해 익히 알려져 있으며 저자의 철저한 조사와 정보를 통해 집필되었기에 오일팔 세력들은 이에 저항하지 못할 것이며 국민들의 분노에 의해 그들은 심판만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. 작계 팔공오일팔의 발간비용 마련과 저자 초청을 위해 예약 주문을 통해 보급을 하게 됩니다. 예약 주문은 먼저 농협 예금주 황진무 계좌번호 삼육공 다시 공이 다시 일사영 삼구이에 권당 이만 원을 입금하신 후 핸드폰 공일공 이오영칠 사팔육일에 문자로 주문자 성함, 주소, 주문 수량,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입금과 주문 문자 확인 후 답변을 드린 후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. 첨령이 예약 주문을 우선 먼저 해주시기를 바라고 출판 희망일을 팔월 말까지로 잡고 있으며 여러분들의 예약 주문 호응이 많으면 더 앞당겨질 수 있겠습니다. 선 예약 주문 외에 후원을 하시는 분들은 입금 시 입금자명에 후원 또는 문자에 후원하셨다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작계 팔공오일팔 한국보급은 지난날 박근혜 대통령 구치소 수감 시 엽서 보내기 운동으로 구속되어 있는 대통령을 위로하고 힘을 얻는 데 역할을 한 선구자 방송에 부탁을 하였습니다. 선구자 방송은 엽서 보내기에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해 주시는 엽서 보급에 단 한 건의 민원도 발생시키지 않고 감당을 했습니다. 이번 작계 팔공오일팔 선 예약 주문에도 많은 참여를 해주시고 주변에도 많이 공유해 주셔서 이 책이 좌우파 모든 사람들이 읽고 오일팔의 거짓된 망령에서 벗어나고 대한민국이 새롭게 지투 국가로 발돋움하는 데 기여되는 국민 필독서가 되도록 힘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